Dual twist workout. 하체를 넘어 전신으로 몸을 깨우는 트위스트. 칠일이공 ST 트위스트 스텝퍼. 트위스트 스텝 운동으로 하체를 넘어 코어까지 자극하며 전신 유산소 운동으로 지루함 없이 운동할 수 있습니다. 탈부착이 가능한 노르딕 워킹 손잡이로 종합운동이 가능하며 걷기만 해도 상체와 하체, 전신 종합운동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삼 중 종합 저소음 설계로 언제 어디서나 눈치 보지 않고 층간소음 걱정 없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보폭 조절 레버를 통해 높낮이를 조절하여 가벼운 운동부터 고강도 운동까지 내 몸에 딱 맞는 운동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. 이탈 방지 펜스와 미끄럼 방지 패턴으로 설계된 와이드 발판이 있어 격렬한 움직임에도 정확하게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. 듀얼 트위스트 액션으로 숨겨진 나를 깨우다. 지루하지 않고 빈틈없이 챙기는 건강. 칠일이공 ST 트위스트 스텝퍼로 온몸을 깨워보세요.